자, 보자. The main reason, 주된 이유야.
네.
자, 어떤 이유? 학생들이 do not study, 공부하지 않는 이거지.
네.
자, 그럼 이거 that도 되지만 이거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학생들은 공부를 하지 않는다.
완전해요.
완전하지. 근데 공부하는데 뭐뭐를이 없잖아.
네.
완전한 거예요, 불완전한 거예요, 근데?
불완전이요.
자, 근데 여기서 완전한 거야. 왜? 자, 요 reason을 여기다 넣어봐. 학생들은 그 이유를 공부하는 거예요? 이 내용이?
아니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무언가를이라는 게 그냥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선행사가 여기에 목적어가 아닐 때는 얘는 완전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뭐로 바꿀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 완전한 거니까 why죠, why. 그러니까 저 that은 관계 부사 that인 거야.
네.
알겠지?
네.
자, 그리고 얘가 주어지 reason이 얘가 주어니까 이거 뭔 거야? 동사 is 온 거죠. 자, 학생들이 공부 안 하는 가장 주된 이유는 뭐다? That 이하라는 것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것이 아니다 이거죠. 오케이?
네.
자, that은 그럼 이거 무슨 that이야? 접속사 that이지, 접속사 that.
네.
자, they do not have enough time. 그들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다. 때문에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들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니야. 자, it is that. 그것은 그 주된 이유는 that 이하라는 것이다 이거지.
네.
자, they would rather. 자, 이 would rather 뭐뭐 하고 싶다 이거야. 자, 그들이 뭐 하고 싶어서래? Be doing something else.
뒤에서.
Else 뜻이 뭐야?
음, 차라리.
차라리 would rather고. 자, something else.
다른.
다른 무언가를 차라리 하고 싶어서다 이거지.
네.
그래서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다른 걸 하고 싶어서 그런다는 거야. 공부를 안 한 이유가. 이해돼요?
네.
이거 학교에서 했던 거잖아.
네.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이 해석해 주지?
예.
자, consider a student. 한 학생을 한번 생각해봐. 어떤 학생이야? Who has a French test in 2 weeks. 자, 2주 안에 프랑스어 시험을 갖고 있는. 그죠?
네.
자, we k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안다죠. 자, that 무슨 that?
저, 사,
접속사 that. 자, 그 다음에 이거 the be the be야. The be, the be. 알겠지?
네.
The be the be 해석 어떻게 해?
더비 더비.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어, 뭐뭐뭐에서 어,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더 뭐하다.
더 뭐뭐하다.
알겠지?
네.
자, 이거는 the be the be는 서술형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알아두세요.
네.
그럼 해석부터 하면 더 뭐 할수록 the earlier, 더 일찍, 그지?
네.
더 빨리 그 학생이 start studying for the test, 그 프랑스어 시험을 위해 공부하는 걸 뭐 할수록 start 시작할수록, 더 빨리 시작할수록, 알겠지?
할수 시작할수록. 네.
The fewer task, 더 많은 일, 더 적은 일.
더 적은 일.
일. Task는 일, 업무. 더 적은 업무가 will need, 필요할 것이다. 뭐 하는데? 매일 to be pp죠.
네.
To be pp 이것도 알아두고 be pp. 자, 매일 뭐 하는데? 완성? 자, 일 입장에서 완성하는 거야, 완성되는 거야?
하는. 완성되는 것.
그래, 그러니까 be pp 쓴 거죠.
네.
그러니까 더 적은 일이 매일 완성될 필요가 있을 거다 이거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리미리 하면 많은 건 공부해야 돼? 조금 조금씩 공부하면 돼?
조금 조금씩.
그래, 매일 매일로 따지면. 알겠어?
네.
자, 그 다음에 The French student on the other hand 뜻 뭐예요?
어, 다른 말로 반면에.
그래. 자, 뭐랑 구별해야 돼? 적어놔. In other words. On the other hand는 다른 손이잖아. 그래서 반면에라는 뜻이고 in other words는 뭐야? 다른 말로 하면, 저거는 다시 말해서 즉 이란 뜻이라고. 헷갈린다고 알겠지?
네.
확실히 알아도 words, hand 다르잖아.
네.
알겠어, 모르겠어?
네.
자, 반면에 그 프랑스 시험을 보는 학생은 see the test, see A as B죠. A를 B로 본다. 그 시험을 low priority. 자, priority는 우선순위야. 자, 높은 우선순위, 낮은 우선순위.
낮은 우선순위.
그러면 저기 뭐야? 중요한 거로 여긴다는 거야, 안 여긴다는 거야? 안 여긴다.
안녕입니다.
낮은 우선순위 여긴다는 거니까 우선순위가 낮다 이거잖아요. 자, 왜, 왜, 왜? Because it is far away. 시험이 어떻기 때문에? Far away.
어, 어렵기 때문에.
이씨. 멀리 있기 때문에. 멀리.
멀리 있기 때문에.
2주이 남았대잖아. 2주. 알겠어, 모르겠어?
네.
시험이 아주 멀리 있으니까 낮은 우선순위로 바라본다 이거죠. 됐어요?
네.
자, he would rather 표시해놔. Would rather A than B.
자, B 하느니 차라리 A 하고 싶다 이런 뜻이야.
네.
앞에는 would rather만 있었죠? 뭐뭐 하고 싶다만 여기 than 있으면 이거 하느니 이거 하고 싶어 한다 이거, 그지? 자, 그럼 뭐야? 그는 뭐 하고 싶어 한대? 텔레비전을 보고 책을 읽고 싶어 한대. 뭐 하는 것보다는 take 15 minute, 15분을 쓰는 것보다는 뭐 하는데? To study for the test. 그 시험을 공부하는데, 그죠?
공부하는
그 시험을 공부하기 위해서 15분을 쓰는 것보다는 에이씨, 아직 2주나 남았는데 뭐 한다? 책도 안 읽잖아. 텔레비전 보거나 게임하거나 스마트폰 하거나 이런다 이거지.
네.
자, 그런데 a week and a half later, 일주하고도 절반 후에, 그러니까 한 열흘 지난 거죠.
네.
그지? 열흘 정도 지난 후에 그 테스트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더
더 중요하다.
중요하지. 이제 며칠밖에 안, 한 3일밖에 안 남았잖아.
네.
이해돼, 안 돼?
네.
자, 그때쯤 by the time 그 학생은 이제 several hour, 몇 시간이 필요할 거야. 자, 하루에 15분씩만 했으면 되는데 2주 전에는.
네.
근데 시험 이제 한 3, 4일 남았으니까 이제 하루 준비하는데 뭐야? 몇 시간이 필요한 거죠. 당연하지?
네.
Prepare, 준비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그는 뭐 할 거래요? He will most likely find it more difficult. 자, 여기까지 해석해봐. 자, 이거 most likely 빼고. He will find it more difficult.
더 많이 어렵다. 그는 어,
I found the book easy. 해석해봐.
그는 그 책이 쉽다고 생각했다.
그럼 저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는
그는 이것을 더 어렵다고 생각했다.
더 어렵다고 생각할 것이다.
것이다.
알겠어?
네.
요 밑에다 이거 적어놔. I found the book easy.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자, 그럼 보면 어떻게 돼? 그는 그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할 것이다지.
것이다.
Most likely는 그 뭐야? 졸라 알지? 졸라야 그냥. 가장 가능성 있게 이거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부사니까 빼고 그는 그것이 뭔데요?
음.
가 목적어.
강,
됐죠? 가주어 아니야? 가 목적어야.
네.
그리고 to fit이 진 목적어. 이거 오형식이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ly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ly도 안 붙지. 그리고 가목적어, 가주어는 항상 뭐만 쓴다? 가목적어랑 가주어는 항상 뭐만 쓴다?
이, to, 이, 이,
it, it, it. This나 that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자, 그리고 여기 가목적어에서는 요거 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꼭 있어야 돼. 자, 그래서 그는 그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할 거래. 그것이 뭔데요? To fit a 3-hour block of study time. 자, 3시간의 공부 시간을 into his schedule. 그의 스케줄에 맞추는 것이. 그지? 당연한 거 아니야? 하루에 3시간 공부해야 돼.
네.
그 스케줄 맞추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지. 뭐보다? Several 5 minute. 몇 개의 15 minute, 15분 시간보다, 15분 시간 단위보다 이거지.
네.
자, 2주 전부터 했으면 하루에 몇 시간씩, 몇 분만씩만 했으면 됐어.
음,
2주 전부터 공부했으면 하루에 몇 분만 하면 돼?
15분?
15분씩만. 알겠어, 모르겠어?
네.
그럼 15분 하루에 내 스케줄 중에 15분 시간 내는 건 쉬워, 어려워?
쉬워요.
쉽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뭐 스케줄상에 뭐 3시간을 맞춰야 되는 게 당연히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돼요, 안 돼요?
네.
집중하고 있는 거야?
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사티아물티 어떤 사람이야? 자, 걔는 leading nationalist in India. 자, 인도의 자, 지도적인 이끄는 leading하는 뭐래요? Nationalist 민족주의자.
네.
알지? 그래서 이게 뭐 중요한 단어는 아니에요. 자, he was known for, be known for 뭐뭐로 알려져 있다. 뭐뭐로 유명하다. 그의 great speech. 아주 훌륭한 스피치. 스피치.
스피치? 어, 아주 훌륭한 연설.
연설, 연설로 유명하대. 알겠지?
네.
자, 왜 그러냐면 his words, 그의 단어는 carry, 전달한대요. 뭘? Logic and reason, 논리와 이유를. Wit and wisdom, 어떤 wit와 지혜를 전달한대. 알겠지? So, 그래서 he usually, 자, 그래서 그는 보통 자, got the better of 뭐뭐를 이기다. 그러니까 뭐뭐보다 더 잘하다는 거야. 이제 더 많이 가져간다. 그지?
네.
자, 그 뭐뭐로 이기는, 뭐뭐로 이긴대. Other, 다른 사람을 이긴대. 어디에서? In argument. Argument가 뭐냐면 논쟁, 말싸움. 알겠죠?
네.
Argue가 여기 e 붙으면 토론하다, 논쟁하다 이런 뜻이야. 알겠어?
음.
집중하고 있는 거야? 자꾸 딴 생각하는 것 같아.
네.
자, 3번. 자, 한 번은 he went to England. 그는 영국으로 갔대요. 알겠지?
네.
자, 뭐 하려고? Present는 연설하다 이런 뜻이야. 발표하다. Present가 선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뜻도 있다고 그랬어? 뭔가를 주다. 선물을 주다. 주는 거야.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주는 거야. 그렇게 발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프리젠테이션 한다고 그러잖아.
네.
이야. 돼?
네.
자, 뭐를 발표하려고 영국에 갔대? India의 케이스를. 그지?
네.
뭐를 위한 이제 자유를 위한. 자, 인도가 여기서 이제 뭐가 이렇게 독립이 안 돼 있었나 봐. 그래서 우리 인도 독립하게 해주세요라는 발표를 하려고 갔대요. He met the leading politicians. 그는 이끄는 지도적인 politicians 정치인들을 만났대. 어디에서? In Britain. Britain.
브리튼.
영국.
영국.
알겠지?
네.
자, 우리가 영국 잉글랜드라고 하지.
네.
근데 Britain도 영국이야. 그래서 원래 영국에는 United Kingdom이잖아. 그지?
네.
영국에는 잉글랜드도 있고 스코틀랜드도 있고 아일랜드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알아, 몰라?
알아.
알아? 어쨌든 자, 그래서 he plead, plead는 간청하다. 알지?
네.
자, 누구한테? 그들한테 간청했대요. 그들이 누군데?
그들 영국인.
Politician 정치인들.
정치.
알겠지? 영국의 정치인들. 뭐 해달라고? To restore 재건해달라고. 다시 만들어달라고. 뭐를? Self government to India. India. 인도의 자주 정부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국이 인도를 뭐하고 있었던 거야?
식민.
식민지. 우리 일본 새끼들이 우리 식민지 지배하고 있던 것처럼 영국이 인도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우리 독립시켜 주세요라고 간청한 거야. 알겠어요?
네.
자, 근데 at one meeting, 한 미팅 회의에서 그가 presenting India's case for freedom, 인디아의 그 자유를 위한 케이스를 발표하고 있는 동안 heckler, heckler 밑에 뭐라고 돼 있어요?
Heckler. 야유꾼.
야유꾼, 으 하는 게 찐따, 알지?
네.
깐족거리는 새끼, 깐족거리는 새끼가 물었대요. 그지?
네.
Do you know that 너는 접속사 that 이하를 아냐? 이거야, 그지?
네.
오케이? 뭐라고? 뭐를 아니? 태양은 never sets on the British Empire. 태양은 영국 제국, 그 대영 제국에서 절대로 지지 않는다. 자, set은 항상 자동사요. be p.p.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맞습니다.
이 말 들어봤어? 없어? 안 들어봤어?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다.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아, 들어봤어요.
왜 그래? 왜 해가 안 지는 거야?
식민지가 하도 많아서.
그치. 자, 우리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뭐 영국 어떻게 생겼지? 까먹었나 하여튼 씨발. 영국 있어.
네.
영국이 있는데 요 영국은 당연히 해가 떴다 졌다 하겠죠. 근데 전 세계에 뭐가 있어?
식민지.
영국 식민지가 있으니까 다 얘네도 영국 땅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뭐야? 식민지가 존나 많다 이 말이잖아.
많다.
그러니까 얘가 그렇게 한 거죠. 그 독립시켜 달라고 하니까 야, 너 그거 알아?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야. 그러니까 뭐야? 우리는 식민지가 졸라 많은 나라야. 이렇게 한 거죠. 그지?
네.
독립시켜 달라고 하니까. 자, 그게 뭐야? That was true. 그건 진실이었다. 자, 왜냐하면 for가 여기는 because의 의미로 쓰인 거예요. Because. 나보지 말고 이걸 봐야지. <laughs> 자, 왜? Britain, 영국은 had colonies. 뭐를 갖고 있었어?
식민지?
All around the globe. 전 세계. 알죠?
네.
전 세계에 식민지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항상 그것은 day였어. 이때 day는 뜻이 뭐예요?
날.
낮, 낮, 날이 아니라 낮.
낮.
항상 낮이야. 왜 해가 안 지니까? In some or other part of the empire. 그 제국의 그 대영 제국의 어떤 부분 그리고 다른 부분에서 항상 뭐였다?
낮.
낮이었다. 해가 지지 않으니까. 이 내용 이해되죠?
네.
<clears throat> 얘 말이 맞았다 이거야. 자, 그랬더니 이제 6번 이 사티아마티가 자, looked 봤대요. 어디로? 자, general은 일반적인 방향이야. 자, 그래서 일반적인 방향은 저기서 너 그거 알아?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발표하는데. 이거 어떻게 본 거야? 어, 어디? 이렇게 본 거죠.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방향이 대략적인 방향으로 본 거야. 뭐에? 그 군중 중에. 알겠어요?
네.
자, 뭐로부터? Where the question had come. 여기까지 잘 끊어야 돼. 그 질문이 나왔던 곳으로부터. 알겠죠?
네.
자, 요거 where 뒤에 봐. 그 질문이 나왔다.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
그러니까 where 쓴 거죠. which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 다음에 이게 시제 보세요. 시제. 자, 쳐다본 거 언제 쳐다본 거야? Looked.
저 과거에.
근데 영국이 지지 않는 거 아니야? 한 건 언제 한 거야?
지금.
쳐다보기 전에.
전에.
그러니까 had pp 쓴 거지. 이해돼, 안 돼?
아, 네.
이해돼?
네.
자, 그리고 이게 and 나왔는데 그럼 얘가 B야. A가 뭐예요?
아, Looked.
Looked죠. 거기를 쳐다보고 미소를 지은 거지. 알겠어?
네.
자, 그 heckler는, 그 야유꾼은 felt 느꼈어. 그지?
네.
자, 뭐라고 느꼈다? 여기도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죠.
네.
He had nettled Satyamurti. Nettle.
화나게 하다.
자, 그가 이 사람을 화나게 했다고 이렇게 돼. 저 새끼 열받았겠지 이렇게 한 거죠. 자, 느낀 거 언제야?
과거.
화나게 한 건?
과거.
더 과거 시제.
더 과거.
알겠어?
네.
Had PP 쓴 거지. 알겠지?
네.
자, 그는 생각했어. 뭐라고 생각했어? 접속사 that. 자, 이 사티아무르티가 would not have a convincing reply. Reply 대답. Convince 뜻 기억나요? 설득하다.
설득하다.
설득하는, 납득시키는 대답을 가지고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자, 내가 자, 대영 제국은 해가 지지 않는다 이렇게 했으니까 너 그거 알아? 이렇게 했으니까 얘가 당연히 맞는 말이니까 저 새끼 뭐라고 대답할 수 없겠지? 그지? 저 새끼 아무리 저 새끼가 말 잘해도 대답할 수 없겠지?
네.
라고 생각한 거죠.
네.
그러나 여기서 그는 went wrong, go wrong은 틀리다야, 틀리다. 그는 맞았대, 틀렸대?
틀렸대요.
그가 누구야? 누가 틀린 거야?
그 해커.
해커가, 그죠? Heckler.
Heckler.
알겠어? 자, 왜냐하면 사뮤트리가 대답했대요. 그지?
네.
Do you know why? 당신은 왜 그런지 아니? 요 you도 누구 말하는 거야?
그 heckler.
Heckler. 당신 그거 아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유 아세요? 대영 제국이 왜 해가 안 지는지 아세요? 라고 했더니 even the sun, 누구조차도, 해조차도 누구를 믿지 못한대.
해. 영국인을 위해.
영국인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어디 속에서는?
어둠 속에.
어둠 속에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영국 새끼들은 존나 뭐하는 새끼들이니까.
반짝.
예, 속이는 새끼들이니까 태양도 어둠 속에서는 영국인들을 못 믿는다 이거잖아.
네.
그러니까 해가 지면은 이 새끼가 뭔 짓 할지 모르니까 영국은 해가 안 진다 이렇게 반박을 한 거잖아.
네.
그지?
네.
니네는 못 믿을 새끼들이니까 그런 거야 이렇게 말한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이거 흐름도 있고 또 가리키는 대상 잘 봐두고. 그래서
네.
학교 프로젝트 아는 거 있어 없어?
오늘 여기까지 나갔어요.